지역의 현안을 시시각각 다뤄보는 헬로 이슈토크 시간입니다. 지난 6.13 지방선거 전후로 전남 서남권 인접시군의 경제통합에 대한 이야기가 지속적으로 나왔습니다. 최근 전남 서남권 9개 시군이 상생 발전을 위한 청사진을 냈는데요. 행정구역의 경계를 넘어 성과를 낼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이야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전국적으로 주요 화제가 되고 있는 전남 서남권 경제통합이 갖는 의미는 뭐라고 보십니까?
지난 6.13 지방선거 이후 경제통합이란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목포권에서 경제통합, 서남권 경제통합이란 얘기가 언론을 통해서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경제통합이라고 하는 것은 쉽게 얘기하면 인접지자체 간 서로 상생과 협력에 의해서 지역경제를 발전시키자는 겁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경제통합과 행정통합을 좀 혼동을 하는 것 같아요. 경제통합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인접지자체 간 서로 상생과 협력을 통해서 지역경제를 발전시키자는 데 의미가 있고요. 행정통합이라고 하는 것은 정치, 행정, 경제, 사회, 문화가 하나가 되는 실질적인 통합을 우리가 행정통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 지역에서는 오래전부터 무안반도 통합과 관련해서 통합이라는 이 말이 매우 부정적으로 지금 <clears throat> 유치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신안군이나 무안군에서는 통합이라는 이 용어가 매우 부정적으로 지금 자리 잡고 있는데, 그래서 굳이 통합이라는 용어를 사용할 필요가 있는가라는 그런 생각을 저는 하고 있는데요. 경제통합, 영어로 얘기하면은 economic integration인데, 사실 경제통합이라고 하는 것은 실질적으로 행정통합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경제통합이라고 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따라서 경제통합이라는 용어보다는 오히려 economic union, 경제연합이라든지 또 economic network, 경제 네트워크란 이 용어가 정확한 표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행스러운 것은 제가 개인적으로 목포시장님, 왜냐하면 서남권 경제통합을 지난 6.13 지방선거에 공약으로 내세웠었기 때문에 목포시장님이나 또 토론회나 세미나에서 주장한 내용이 있습니다. 경제통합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지역의 정서상 맞지 않고 또 영어상도 정확하지가 않다. 그래서 경제연합, economic union이라든지 아니면 economic network로 좀 이렇게 바뀌었으면 쓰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주장을 했었는데, 이번에 그 용역 결과를 보니까 서남권 경제통합이라는 이 용어를 그 용역 보고서에 적혀 있지 않더라고요. 적지 않았더라고요. 대신해서 서남권 종합발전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 서남권 경제통합이라는 이 용어 자체에서는 부정적인 부분이 오히려 서남권이 하나 되는데 좀 저해 요인으로 작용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런데 다행스럽게 이번 용역에서는 서남권 경제통합이라는 용어를 쓰지 않고 서남권 종합발전 계획이라는 이런 용어를 써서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제 서남권 경제 발전을 통해서 경제까지 통합도 되고 또 행정까지 통합되는 그런 걸 바라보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laughs> 그렇습니다.
네, 또 추가적으로 말씀해 주시죠.
그러니까 교수님께서 이제 상세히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동안 이제 아시다시피 목포를 중심으로 한 이제 무안반도 통합 그 추진을 여러 차례 추진을 했었어요. 그때마다 이제 통합이 무산되면서 어떻게 하면 목포를 중심으로 한 서남권이 상생의 길을 걸을 수 있겠는가. 이제 요 베이스를 깔고 지난 6.13 지방선거 당시 현 이제 김종식 그 시장 후보가 그렇다면은 서남권 경제통합을 한번 이루어보겠다. 그래서 서남권이 같이 잘 살고 상생하는 그런 방안을 모색해보겠다는 이제 측면에서 서남권 이제 경제통합을 들고 나왔는데, 이번에 이제 목포시와 목포상공회의소가 주관이 돼서 그 서남권 이제 경제통합을 이루는 어떤 용역을 시행을 했는데, 이제 아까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이제 경제통합이라는 용어는 이제 슬며시 사라지고 이제 서남권 종합발전 기본 구상 이제 이렇게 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시다시피 우리 목포는 이제 이렇다 할 뭐 제조업체도 하나도 없고, 또 면적이나 인구 면에서도 서남권의 중심에 있으면서도 발전의 가능성이 상당히 낮고 침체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그 민선 7기를 계기로 해서 뭔가 활력을 좀 불러일으키고 서남권의 중심자의 역할로서 한번 그 역할을 해보겠다, 그런 취지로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좀 전에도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서남권 경제통합 최종 용역 결과가 발표됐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혹시 거기서 눈여겨봐야 할 사항들이 있을까요?
예.
서남권 종합발전 이제 기본 구상 그 용역 보고서 내용에는 그동안 이제 정부나 지방자치단체가 추진하고 있거나 앞으로 추진할 계획인 것들이 이제 주종을 이루고 있고, 새로운 어떤 그 아이템의 발굴이라든지 사업은 별로 눈에 띄지를 않고 있어요. 중요한 것은 목포가 중심이 된 우리 서남권 9개 시군이 경제가 됐든 행정이 됐든 지역 간 통합이 됐든 하나로 묶을 수 있는 그 묶음의 중심이 목포가 돼야 되는데 그런 역할들이 전혀 눈에 보이지 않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그 각 지방자치단체에서 추진하고 있는 그 각 산업단지들이 있어요. 산업단지들이 영광부터 완도까지 이렇게 보면은 그 산업단지에 유치하고자 하는 산업들이 중복되는 사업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영광 뭐 개마 산업단지 같은 경우는 뭐 자동차 수소연료 쪽으로 이렇게 특화가 돼 있는데 그 외에 뭐 함평이라든지 목포라든지 뭐 그 완도, 해남, 강진 이런 쪽에 보면은 수산식품 위주의 이제 기업 유치를 많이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 목포에 있는 대양산단의 경우도 수산 클러스터 센터를 유치하면서 수산식품 산업을 굉장히 이제 유치를 해서 목포가 서남권의 수산 메카로서 자리매김하겠다, 이런 구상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인근 지자체에서 추진하고 있는 그런 산업들하고 굉장히 중복이 되기 때문에 나머지 시군들은 이런 구상들에 대해서 상당히 거부감을 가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특히 그 주제하고 좀 멀지는 모르지만은 서남권 해안 관광도로가 이제 예타가 면제되면서 일부는 착공을 하고 있고 곧 이렇게 되면은 영광부터 함평, 무안, 신안을 거쳐서 완도까지 이렇게 가는 것에 우리 목포가 목포 외곽으로 빠지기 때문에 상당히 목포의 패싱의 우려가 있는데, 이런 부분을 이 도로와 연계해서 목포로 모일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이 이 용역 보고서에 담겼더라면은 상당히 좀 좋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이제 용역 보고서에서 빠진 부분, 미흡한 부분, 아쉬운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렇다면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보시는지요?
예, 우리 청장님께서 조금 전에도 말씀을 하셨지만 이번에 그 목포시와 상공회의소가 이제 공동으로 용역을 광주전남연구원에 발주를 했는데요. 내용을 보면 왜 무엇을 일하는 것은 있는데 어떻게 그러면 서남권 <clears throat> 상생을 해야 되는지 협력을 해야 되는지 이 어떻게라는 이 방안이 조금 부족하다, 미흡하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고요.
이번에 그 구상을 보니까 7개 분야에서 22개 핵심 사업 그리고 50개 시군의 연계 사업을 제시를 했더라고요. 보니까 뭐 해양 관광 당연한 거죠. 서남권이니까 섬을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 또 수상식품 클러스터, 또 복지, 구체적으로 보면 수상항공산업, 뭐 특화지대 육성, 해양 치유자원, 또 무슨 충무군 호국 관광벨트 활성화 이런 것. 사실은 기존에 학자들이 주장했던 내용들입니다. 획기적이고 새로운 것은 사실 없고 약간의 내용 면에서 다를 수 있습니다만은 아주 획기적인 그런 내용은 없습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서남권 발전을 위해서 지역의 학자들이, 전문가들이 주장했던 내용들이 대부분 포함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왜 지금 이 시점에서 이러한 그 용역 결과 보고서가 중요하냐, 의미가 있냐라고 하는 것은 처음으로 서남권이 상생할 수 있는, 서남권이 함께할 수 있는, 서남권이 힘을 합할 수 있는 그러한 계기를 문서로서 마련한 최초의 시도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이번에 그 용역 결과의 보고서는 서남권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첫 발을 내디뎠다라고 하는 그러한 그 <clears throat> 의미에서 우리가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제가 좀 아쉬운 부분은 그렇습니다. 중요한 것이 어떻게라는 그 방안이거든요. 근데 방안 제시가 9개의 서남권의 시군의 그 지자체가 함께 지역의 경제 발전을 위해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방향의 제시가 조금 구체적이지 못하다라는 이러한 아쉬움을 가져봤습니다.
네, 어떻게라는 이제 방안이 부족해 보이는 점이 좀 아쉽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예, 예, 예,
네, 그렇다면 지금 서남권 경제통합이 목포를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목포를 중심으로 추진하고 있는 이유는 뭐라고 보십니까?
예, 예.
그 이제 9개 시군의 이제 중심지가 목포죠. 영광부터 안도까지 이렇게 본다면은 목포에서 교통 쪽으로 본다면 영광, 안도 어느 9개 시군을 연결하더라도 1시간권 이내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허브는 목포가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포를 중심으로 한 서남권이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해서 이 서남권이 같이 상생할 수 있겠는가 하는 그런 고민을 하는 것은 저는 당연하다고 봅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고민을 하는 게 당연하지만은 먼저 이 용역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이루어지기 전에 시군 9개 시군의 뭐 실무협의회라든지 아니면 시장 군수의 뭐 통합 행정협의회라든지 요런 데서 좀 공감대를 이룬 다음에 그 각 시 지자체에서 추진하고 있는 사업들이 우리가 뭘 지원해 줄 수 있는지, 또 공동으로 노력할 수 있는 부분들은 없는지, 이런 것들이 먼저 이루어진 다음에 이런 사업들이 나열됐으면은 좀 더 효과가 있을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잘 아시다시피 정책이라는 것은 실현 가능성이 있어야 되고 그 실현을 함으로써 지역의 어떤 시너지를 갖다 줄 것인가, 이런 부분에 포커스가 맞춰져야 되는데, 지금 우리 그 서남권 종합발전 기본 구상 내용을 보면은 모두에 말씀드렸지만은 중앙정부가 하고 있거나 할 계획이거나 지금 지자체에서 하고 있거나 앞으로 할 계획, 이런 것들을 나열한 그런 정도로 이렇게 받아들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하면 하나로 묶을 수 있는 방안은 무엇인지를 별도 용역이 또 필요하지 않을까, 저는 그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이제 또 하나로 묶을 수 있는 별도 영역이 필요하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예.
또 그러면 이제 해결해야 할 과제들도 좀 많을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풀어야 하는 겁니까?
예. 지금 이 시점에서 그런데 왜 서남권 경제통합이란 말이 나왔느냐가 중요한데요. 지정학적으로 목포시가 주축이 되는 건 맞습니다. 좀 서남권이 함께 하는 데 있어서. 근데 지금 현재 시점에서 왜 그러면 목포시가 주축이 돼서 서남권 경제통합을 추진하고 있느냐 하는 것은 지난 6.13 지방선거 때 현 시장님이신 김정식 후보님께서 서남권 경제통합을 공약으로 내세웠던 부분입니다. 행정의 달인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나름대로 서남권의 발전을 위해서 답을 가지고 있으시기 때문에 강력하게 서남권 경제통합을 추진하고 있는 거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제부터입니다. 왜 그러면 서남권이 힘을 합쳐야 되느냐 하는 것은 전국적으로 재정자립도가 서남권 지자체가 가장 낮습니다. 재정자립도가 낮다고 하는 것은 경제적으로 낙후되어 있다는 거죠. 즉 가장 못 산 지역 중에 하나가 이쪽이 우리 서남권이라고 하는 겁니다. 돈이 있어야 되거든요. 돈이 있어야 지역을 발전시키고 또 복지도 있고 문화도 있고 그러는데 돈이 없기 때문에 못하는 거죠. 그러면 정부에서 그 돈을 좀 예산을 끌어다가 지역을 발전을 시켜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거죠. 신안군이 무안군이 단독으로 정부를 향해서 우리 지역을 발전시킬 테니까 예산 좀 주십시오라고 하면 줍니까? 안 주죠. 그래서 전국적으로 가장 낙후되어 있는 경제적으로 낙후되어 있는 서남권이 힘을 합해서 정부를 향해서 이러이러한 사업을 할 테니까 좀 정부의 예산을 지원 좀 해주십시오 라는 그런 의미에서 서남권 경제통합이라는 그 용어가 또 서남권 경제통합이라는 이런 이슈가 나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법적으로도요, 지금 그 시행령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올 말이나 아니면 내년 초에 그 지방자치법에서 광역연합제도가 지금 시행령이 발효가 되면 이게 법적인 근거가 효력이 발생이 되는 거거든요. 따라서 중요한 것은 이와 같은 서남권이 힘을 합쳐서 경제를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정치, 그 중에서도 바로 군수님들. 목포시장님은 당신이 그 후보 시절에 공약사항이기 때문에 아마 임기 내에 강력하게 추진을 하실 겁니다. 나머지 이제 8개 군의 군수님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협조하느냐 협조하지 않느냐는 바로 군수님들의, 즉 서남권 경제통합이 성공을 거두냐 거두지 못하냐 하는 것은 바로 8개 군수님들 또 정치인들의 그런 그 생각, 정치인들이 어떤 생각을 하느냐, 기득권을 버리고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지역의 미래를 위해서 자신을 희생시키느냐, 그렇게 된다면 분명히 서남권 경제통합은 성공의 길로 갈 것이 틀림없고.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서남권 경제통합 외에 서남권 발전을 위해서 지자체들 간의 상생과 협력에 필요한 방안은 무엇이라고 보십니까?
예.
저는 이제 그 어떤 정책과 목표는 주민들의 공감대가 형성되어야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의미 있는 어떤 변화를 가져온다. 즉 예를 들어서 해남을 중심으로 한 강진 완도 진동가가 광역 추모관을 얼마 전에 개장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목포시에도 그런 시설이 있습니다. 근데 목포 시내 인구의 절반이 넘는 인구가 신안 군민들의 차지하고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광역 화장장이나 이런 걸 이용을 해보면은 목포시는 사용료가 약 한 9만 원 정도, 그 외의 지역은 55만 원 정도, 그렇게 해가지고 8개 군에서 목포시에 어떤 협조를 할 것이냐 하는 부분이 있고, 아까 2026년 국제세계섬 박람회 말씀을 하셨는데 서남권 어디에서도 그러한 유치를 하고자 하는 움직임이 보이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여수는 2012년 엑스포를 개최한 그 시점을 그 기점으로 해서 한마디로 하면 천지개벽을 해버렸단 말이에요. 그럼 균형 발전 측면에서도 2026년에 세계 섬 박람회는 서남권이 유치하는 게 맞는데 지금도 여수가 한 발 앞서가고 있어요. 또 두 번째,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목포를 중심으로 영광부터 완도까지 교통망이 1시간권 이내에 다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러면 목포시가 재정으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전국체전, 이것도 메인 스타디움은 목포에 두고 각 시군에 있는 경기장을 활용해서 유치 가능한 종목들을 분산하고 개막식과 폐막식을 목포에서 이렇게 9개 시장 군수가 모여서 같이 하는 이런 모습들도 서남권 경제통합이든 행정통합이든 지역적 통합이든 주민들의 공감대가 형성되어 갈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이제 두 분 다 이제 실질적인 방안이 부족하고 이 부분이 필요하다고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
예.
네, 지자체의 발전을 위해서라도 교통통신의 발달, 그리고 관광의 발달을 위해서라도 경제 통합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두 분 고맙습니다. 그동안 행정통합의 필요성을 공감하면서도 뚜렷한 해답을 찾지 못했던 전남 서남권이 각 시군의 협력을 통해 경제 공동체로 거듭날 수 있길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헬로 이슈토크였습니다.